요즘은 오싹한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요, 금방 감기 걸리기 일입니다 맞습니다. 항상 옷을 따뜻하게 입으시고, 위생에도 주의를 각별히 돌리시고, 어, 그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이 <laughs> 바로 우리 몸속을 따뜻하게 해줄 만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자 <laughs> <laughs> 그러면 봄에는 나물, 여름에는 냉면, 가을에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는 생선까지 각기들을 오... 상징하는 음식들이 다 있는데 그렇다면 이 겨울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줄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음, 그거야, 당연히 이 오싹한 겨울 날씨를 따뜻하게 녹여줄, 어, 살짝 매운 음식이면 좋겠죠. 네, 거기에 살이 안 찌는 해물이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아우, 매운 해물이요? <laughs> 네. 야, 좋겠는데요. 해물이 아주 총집합한 매운 해울찜이 요즘 대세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거기 에 네. 얼큰한 국물도 맛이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맛집, 빨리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요즘 우리 고향에 뜨고 있는 메뉴, 눈여겨본 미식가들은 다 안다는 그 메뉴는 바로 해물. 몇집 건너 해물구이요, 해물전골이요, 엄청 많은데. 그렇다면 여러분은 혹시 해물찜 요리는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제보를 받고 찾아본 대왕 해물찜. 처음보는味道很好，嗯，然后也挺实惠的。你看，我们来了六个人，嗯、这一个锅基本上够了，嗯，挺好的。嗯 嗯，问就是那个口味也是哈，麻辣也是挺挺正宗的，就感觉好像不太辣，完了还挺有味道的。我就在延吉待这么多年了啊，吃过海鲜也很多，但是今天我来到这儿了，吃到这海鲜是我有史以来吃到是最好吃的。嗯，这个、海鲜吃的好，嘴里非常就是，反正就非常合我的口味吧。哦哦哦哦哦 이건 뭐 최고의 맛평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뭐 가격도 착하다고요? 그럼 뭐 일단 맛에서 승부! 가격에서 승부할 테니 점점 궁금증이 더해지는데 일단 사장님을 만나봐야겠습니다. 이것들은 어. 해산다 对，这些都是海海鲜大咖里面做。这些是今晚是订了三桌嘛，然后三个卡，嗯、然后咱们就先把那三桌的量做出来。嗯啊，然后大咖里面有三贝，有龙虾，有蛏子，有大虾，有海螺、香螺，然后有鱿鱼，嗯，玉米，然后还有一些配菜，底下这些配菜。嗯 뭔 비법이라도 있나 주방에서 서성리는 제작진의 주의력을 분산시키려는 걸까요? 사장님이 도착한 곳은 한 해물 상가. 예약상이 들어와 바쁘시다던 사장님. 여기는 웬일일까요? 그런데 매의 눈으로 제일 크고 좋은 해물들을 골라내는 사장님. 예사롭지 않습니다. 你,你说那个现在都有送货的，你为什么直接亲自过来呀、啊？这每天进去去不挑选比较新鲜一点嘛？就是你喜，你看哪个活的哪个死的，然后这样就能挑了。要送货的话就不一定了。嗯,嗯。完了所以就进去去挑一下。嗯、不觉得累吗？累也没办法呀，<laughs> 就是顾客吃新鲜为主嘛，对吧？你得按顾客来先来。嗯。他挺会挑的。

손님들에게는 최고로 신선한 해물을 맛보이고 싶은 사장님. 그 정성 때문일까? 한번 오셨던 손님들은 바로 단골이 되어 버리니돈 버는 재미보다 사람 만나는 재미가 쏠쏠해진 사장님입니다. 음, 這裡的龍蝦吧,是最好吃的。還有大蝦,螃蟹。還有就是海螺吧? 里头还有，嗯，哎，咱们刚才吃的是那个鲍鱼，还有鲍鱼。那个我们花一百六十多，呃，六位六位客人吧，都吃的特别好，嗯嗯、呃，也很就是价格嘛，也很优惠的。他家的海鲜都是新鲜的，咱到一看呢哈，吧台这块海鲜都是活的，也是老板是现给蒸的，现活活煮的，活活的煮的完吃了是很新鲜。看，看我们这个朋友吃的很好吃，味道不错。 我们得天天都是换水，一天怎么得换一遍？然后基本上就是虎鱼都是天天去买的，嗯，啊、嗯，然后当天或者第二天就卖完了，然后就那个，包括这边海鲜什么的也是，海鲜都是当天去买当天卖。嗯，嗯嗯那挺新鲜的吗。对，因为换鱼呢和去买这些都是让顾客的感觉就是来的时候一瞅就是很新鲜的，然后那个一看起来很干净，然后自己吃也挺舒服。 아이고, 여기가 웬 천국일까요? 물 만난 해물들이 매일 수족관에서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렇게 신선한 해물들은 깨끗이 손질한 뒤 와그르르 찜통에 들어가는데 그 크기가 정말이지 어마어마합니다. 这么一大锅的话，四五个人也够吃了，是吧？吃不了，吃不了、啊、<laughs> 对，因为我家做这些东西都很实惠，啊、就是四、呃、到五个人就一个小咖就足够的了，有的吃不了。啊、顾客来吃吧，也花钱了，但是也就吃半饱不饱就走了，挺遗憾的。但是我就喜欢让客人就觉得，哎呀，干吃不完，干吃不完，然后就那个什么的、嗯。那你说这么大的锅的话，多少钱呢？ 这个中咖的话，就是正常我们店来说是在二百六十八块钱。二百六十八呀？<laughs> 对。二百六十八的话，五六个人能吃吗？五六个人是六个人以以上的话应该能吃了，因为六个人以下的话估计我吃不完。那你说这么多的海鲜才二百六十八，你挣什么钱呢？嗯，挣钱吧，也不能说不挣，嗯、但是，嗯，就是。 怎么说呢？就是那个薄利多销嘛。可是它不是炒，因为我们是做完了直接就是在这个锅里煮。然后那个什么，我们提前不熬好那个两个多小时那个汤料嘛，嗯、专门是对海鲜大咖来做的。呃、嗯，你一蒸出来的话，它吃都全是；你炒的话，你就先烫吧。一烫出来就是那个水分，就海鲜那里面的营养和那个海鲜味儿，啊，都跟着水出来了。嗯、但是你炒的话，就是。 就是以那个肉身上的了，里面那没没有那种海鲜那个味道，但是我们蒸的话，是水分还是在里面的，啊，然后吃起来比较很新鲜。新鲜的黑物和杂杂的海黑卤汁被酷爱的捧在手心，大王海物蒸，一品巴多，吃汤汁足够鲜美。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 점점 군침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냉큼 먹어보기로 했는데요. 예, 네, 우리 말에 큰 가마가 늦게 끓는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큰 가마에서 이제 천천히 끓어오린 그런 해물들이라서 정말 맛들이 하나 하나 같이 다 별다른 맛을 냈고요. 그리고 크기도 대박이지만 정말 맛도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그 해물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하나 하나 골라 먹는 재미가 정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오늘의 맛집 심상치 않습니다. 맛도 크기도 비주얼도 가격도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니라고 하는데 또 뭔가 숨겨둔 맛집에 무기가 있는 듯한데요. 주방에서 맴도는 사장님이 왠지 수상합니다. 이 종이 안에 뭔 비밀이 숨겨져 있는 듯한데요. 음, 这个吃包鱼是在烟鸡市应该是属上的第一的了 嗯，因为我本人是不吃河鱼，但是这条鱼我吃不出来土腥味儿，就是正常是在这边的这种河里鱼的话，都会有这种土腥味儿嘛。在我吃的话是吃不出来，并且这条鱼哈特别的新鲜，嗯，味道也特别的好，嗯，个人反正是特别喜欢吧。啊，이种이가감싼것은바로물고기였습니 그렇게 많은 맛집을 다녀온 제작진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종이로 감싼 물고기 그 아이디어가 참 기발한데요. 이렇게 하면 어떤 좋은 점이라도 있는 걸까요? 어紫鲍鱼味道非常鲜美就是它这个特点吧就是这个紫它是起到了一个不糊然后这个能保持这个味道就是能入味 然后我吃的是特别好，纸包鱼。对，嗯，延、嗯、吉是，对，咱们延吉是可能是有那种，<鱼>那个烤鱼、铁板烤鱼、嗯、或者那个什么，但是咱们家做的是纸包鱼。嗯。嗯，做起来它那个用这个纸包吧，嗯，它做起来就是你做的时候味儿里面就给包在里面，它不往外漏，所以所有的香料它都在鱼里头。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로 비린내는 잡아주고 육즙은 살려주고 고객 마음 사로잡고 가게 분위기까지 살린 오늘의 맛집 자작한 해물 육즙을 품고 있는 해물찜과 싱싱함이 돋보이는 물고기 요리로 어색한 겨울 추위를 쫓아보지 않으실래요? 哇。<Wow. S 2> oh. <laughs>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이 입이 떡 벌어질 크기도 크기지만 네. 정말 비주얼 또한 갑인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네, 그함치라란 해물들이 그냥 얼핏 봐도 식여 가지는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 정말 골라 먹는 재미 또한 쏠쏠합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이 종이로 감싼 흙어 마지막까지 고기가 타지 않아서 자작한 국물에 그 영양분을 하나도 잃지 않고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신시간 네, 해물과 얼큰한 곡물로 겨울 추위를 따스하게 녹여보는 건 어떨까요? 네. 렇죠 <laughs> 네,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험포로는 네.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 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